반갑습니다. 뒷담화 전문 유튜버 열여덟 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엔피씨 조점장입니다. 가끔 댓글을 보다 보면 나는 자꾸 면접 떨어진다, 편의점도 경력만 뽑더라, 떨어진 이유를 모르겠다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떨어진 이유가 뭐냐면 저도 모르겠어요. 점주님들 각자 뽑는 기준이 아주 그냥 제각각이거든요. 또 상권마다 달라요. 어디는 채용 공고를 올리자마자 불나게 연락이 와. 그래서 그 수많은 지원자 중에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알바생을 뽑죠. 반면에 어디는 공고를 올려도 개털이요. 이러면 뭘 골라, 한 명밖에 지원 안 했는데 어. 지원 들어오는 대로 뽑는 수밖에 없겠죠. 알바생을 뽑는 기준도 따로 없어요. 뭔가 기준이 정해져 있는 것 같지만 막상 점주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냥 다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편의점 알바생을 뽑는 점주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아무 생각 없는 유형. 나는 어떤 사람을 뽑고 어떤 사람은 뽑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는 유형입니다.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어차피 뭐 면접 보려고 만나면 무슨 학교 무슨 알바 경력 이런 거 이력서에 적혀있다고 해서 편의점 알바를 잘한다는 보장도 없고, 다들 열심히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열심히 한다고 할 거고, 한 달만 한다고 할 수 없으니까 오래 한다고 할 테니 나중엔 그냥 반만 믿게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일단 같이 일을 해봐야 알잖아요. 누구는 첫인상에 어우 좋아 그래서 뽑았어. 근데 막상 일을 같이 해보니까 개별로인 경우도 있고, 첫인상이 안 좋았지만 아무래도 상황이 좀 급해서 일단 뽑았는데 알고 보니까 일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잘해. 이러면 평생 모시고 싶죠. 이러다 보니 나중엔 아무 생각 없이 뽑게 되는 거예요. 그냥 선착순이요. 먼저 A라는 사람 면접을 봤는데 뭐 그냥 무난무난해 보여요. 그럼 뽑는겨. 어. 바로 근로계약서 때리고 다음 면접 싹 다 취소하거나 공고를 내려서 지원을 더 이상 안 받는 거죠. 이런 경우가 아주 굉장히 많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외모. 주제를 모르고 남의 외모를 평가하면 안 되지만 어디 직원이 멋있든 예쁘든 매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는 건 솔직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몇 점주님들은 오로지 외모를 우선으로 보고 뽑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성별. 남자는 이렇더라 여자는 저렇더라. 사람 갖고 일반화하면 안 되겠죠. 어디나 항상 예외는 있어요. 몇몇 점주분들은 본인이 어떤 거지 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성별 구분해서 뽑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예전에 남자를 뽑았어. 근데 아나 얘는 매장 앞에서 담배만 뒤지게 피고 일을 안 해. 그래서 다른 남자를 뽑았는데 얘도 담배만 뒤지게 펴. 손님 상대할 때 담배 냄새는 뭐 증정이요. 남자라고 다 줄담배 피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성실한 분들 많아. 근데 이런 경험을 몇 번 해보면 그냥 남자 알바생은 담배 이런 억지 공식이 머릿속에 각인이 돼요. 아니면 예전에 여자를 뽑았어요. 근데 아나 계속 지 남친 카운터에 앉히고 손님이 오든 말든 노가리만 까요. 그래서 다른 여자를 뽑았는데 얘는 또 손님이 오시든 말든 폰만 보고 있어. 이런 경험을 하다 보면 또 일반화까지는 아니더라도 머릿속에 안 좋은 인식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또 무엇보다 아무래도 어디든 진상이 있다 보니까 변태 점주도 곳곳에 좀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여자만 뽑는 이유가 있는 거죠. 항상 조심해주세요. 네 번째, 성인. 가뜩이나 매장 조질 경우의 수가 많은데 미성년자를 뽑으면 경우의 수가 더 많아져요. 그래서 성인만 뽑는 매장이 대다수예요. 미성년자를 알바생으로 뽑으면 무조건 잘못할 것이다, 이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미성년자를 뽑지 않는 매장이 많습니다. 그 미성년자가 알바를 할 때 본인이 술 담배를 사거나 친구들한테 팔거나 뭐 이런 우려되는 부분이 물론 있지만 꼭 그런 이유 때문만은 아니에요. 미성년자분들 중에 아주 그냥 착하고 성실한 분들 많아요. 어. 근데 나이가 어리면 진상 손님한테 받는 무시를 다른 알바생보다 배로 받거든요. 그 진상 인간들은 저도 무시해버리는데 학생분들은 오죽하겠어요. 그죠? 그러다 보면 이런저런 피곤한 일이 많아지거든요. 항상 매장을 무난하게 운영하고 싶은 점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덜 피곤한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몸만 집에 있고 영혼은 매장에 가 있으면 안 되니까. 어. 다섯 번째, 나이. 아무래도 일을 좀 시켜야 되는데 나이가 좀 있으면 뭐 시키기에도 좀 그렇고 편하지도 않고 무엇보다 나중에 꼭 일적으로 마찰이 생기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뭐 재수없게 사람 잘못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 나이 대접해주고 오냐오냐 하니까 저를 약간 만만히 보는 사람을 만난 적이 몇 번 있어요. 이런 경험을 겪고 난 이후부터 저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은 안 뽑아요. 여섯 번째, 학벌. 알바 뽑는데 학벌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하고는 거의 반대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그것도 본인 기준이고 생각이 따로 있을 테니까 어, 그분만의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 개인적으로 편의점 알바를 어, 아니다. 일곱 번째, 태도 예의. 이거는 뭐 점주 입장이나 면접 보러 오는 사람 입장이나 서로 기본적으로 다들 보는 부분이죠. 같이 일하는 사람이 싸가지가 없다면 바로 손절입니다. 여덟 번째, 급여와 손절. 제일 중요한 급여. 면접 볼 때 처음부터 급여 부분에 대해선 확실히 하려는 점주가 있는 반면에 최저시급 주시나요? 주휴수당 주시나요? 라는 질문을 받자마자 손절 때리는 점주분들도 많이 계세요. 처음부터 이러니 나중에 피곤할 것 같다 뭐 이거죠. 애초에 잘 줬으면 이런 생각 안 들겠지만. 아홉 번째, 초보. 이거는 저예요. 초보. 순수 그 자체. 물론 지원자가 없으면 있는 대로 뽑겠지만 그래도 좀 지원자가 몇 명 있다면 그 중에 초보를 뽑는 편이에요. 어차피 편의점 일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뒤지기 쉬워요. 뒤지기 쉬운 게 뒤지기 많아서 그렇지. 그래서 조금은 귀찮더라도 일도 금방 가르칠 수 있고 무엇보다 다른 생각, 이 농땡이 피울 생각을 일단 못하거든요. 뭘 알아야 농땡이를 피우겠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 물론 시작부터 문상 오천 원 가져가는 놈도 있었지만 여튼 저는 오히려 초보 우대예요. 열 번째, 경력. 반대로 경력만 뽑는 점주분도 많이 계시죠. 그래도 이 편의점 일을 해본 사람을 뽑으면 아무래도 좀 더 빨리 적응하기 때문에 귀찮은 게 덜해서 경력만 뽑는 점주분도 많이 계세요. 아무리 뭐 흔한 편의점이더라도 사람 상대를 하든 뭐 청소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경험 무시 못하거든요. 확실히 다르긴 해요. 일단 어느 정도 감만 잡히면 알아서 잘 하니까 그렇게 마음 편할 수가 없어. 남달라. 대신 농땡이 피우는 것도 남달라. 유형 뒤지게 많죠. 이거 말고도 많은데 여튼 다 제각각이에요. 뭐 직영점 이런 곳은 잘 모르겠고 다들 본인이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알바생을 뽑을 뿐이에요. 또 시간 여유 있으면 본인 기준대로 골라서 뽑고 급하면 아무나 다 뽑아요. 이 면접 보시는 분들은 내가 뭐 부족한가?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 편의점 알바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나중에 취업 면접은 어쩌지? 이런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이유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면접에서 떨어지는 이유가 생각보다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항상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